안녕하세요. 구로맘입니다. 오늘은 동그랑땡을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이 재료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동그랑땡 속에 들어갈 재료로는 이 대파와 필르기로 슬라이스해서 썰어둔 당근 반개와 이거는 홍청고추, 칼칼한 개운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이 매운 홍청고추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갈 버섯은 느타리와 이거는 슬라이스 썰어둔 표고버섯 불린 거예요. 말린 표고버섯 이렇게 불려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큼직한 깻잎 한 20장 정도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갈 동그랑땡 속에 소고기 한 근과 이 돼지고기 두 근은 키친타올로 꼭꼭 눌러서 핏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고 난 뒤에 이거 사용할 거예요. 오늘은 맛있는 동그랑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키친타올에다가 꼭꼭 눌러서 핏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준 이 고기에다가요. 우선 이 고기의 누린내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청주예요. 청주를 한 스푼, 이렇게 두 스푼을 타주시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후추가루예요. 이건 후추를 이렇게 먼저 좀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 고기에 청주와 후춧가루가 이렇게 고루 스며들면서 이 고기의 누린내를 좀 잡아줄 수 있도록 먼저 이렇게 양념에다 좀 재워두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주물러준 고기에다가 이거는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한 스푼을, 고기가 많아서 진간장 두 스푼을 넣을게요. 그리고 설탕을 한 스푼 반 정도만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좀 주물러 주세요. 주물러서 고기에다 일단 먼저 밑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기의 누린내와 약간의 간이 들게 고기에는 먼저 밑간을 해주세요.
고기에 밑간이 들게 이렇게 주물러 놓고 이제 안에 들어갈 부재료들을 손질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하신 대파는 이렇게 반을 가르시고 또 이렇게 반을 갈라주세요. 그리고 가른 이렇게 대파는 아주 쫑쫑쫑쫑 썰어주세요. 아주 잘게. 대파 두 대는 이렇게 아주 보드랍게 덩어리 지지 않게 이렇게 다져 주시고요. 오늘은 양파는 사용하지 않을 건데요. 이 양파를 사용해 보니까 양파에서 채즙이 나와서 이 양파가 나중에 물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양파는 오늘 넣지 않고요. 이렇게 대파를 이렇게 보드랍게 다져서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슬라이스해서 이거 빚어둔 당근 한 개는 이렇게 얇게 채를 썰어서 이것도 보드랍게 썰어주세요. 당근 반 개는 이렇게 보드랍게 썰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준비해둔 버섯들도 버섯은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꽉 짜준 거예요. 물기가 있으면 안 되니까 오늘은 전을 만들 거라 모든 재료는 다 물기 없이, 물기 없는 재료로 이렇게 보드랍게 잘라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홍청고추는 제가 미리 이렇게 다져놨어요. 칼칼한 매운맛을 주기 위해서 홍청고추도 한 두 스푼 되게 이렇게 다져뒀고요. 그 다음 준비하신 깻잎도 보드랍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깻잎도 보드랍게 이렇게 쫑쫑쫑 썰어주세요. 이렇게 안에 들어갈 부재료들은 모두 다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슬라이스해서 말렸던 표고버섯 불린 것도 이렇게 잘게 쫑쫑쫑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안에 들어갈 모든 부재료들은 이렇게 잘게 썰어서 준비를 해줍니다. 이렇게 면보자기를 준비를 하시고요. 이 면보자기 위에다가 이 두부를 놓으시고 이렇게 두부를 좀 으깨주세요. 이렇게 두부를 으개시고 이 두부에다가 이거 소금이에요. 가루 소금을 이렇게 조금 뿌려주시고 이 가루 소금을 조금 뿌린 상태에서 이 두부의 물기를 짜면 두부의 물기가 훨씬 더 잘 짜지거든요. 이렇게 보자기를 잡고 이렇게 두부의 물기를 꼭 짜주세요. 이 두부를 으개시고 그 두부에다 가루소금을 조금 뿌려서 이 두부의 물기를 짜면 이 두부의 물기가 훨씬 더 꼭 잘 짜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동그랑땡을 만드실 때 물기가 있으면 별로 안 좋답니다. 두부의 물기는 최대한 꼭 짜주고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소금을 약간 뿌린 두부를 이렇게 면보에 싸서 이 물기를 짜내면 두부의 물기가 훨씬 더 잘 짜진답니다. 이렇게 해서 두부의 물기는 꼭 짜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면보에 싸서 물기를 꽉 짠 두부는요, 이게 준비해둔 이 양념해둔 고기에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다진 야채들을 모두 다 넣어주세요. 깻잎도 같이 넣어주시고, 다진 파와 당근, 준비해둔 모든 재료는 여기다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져준 매운 땡초, 청양고추예요. 칼칼한 개운한 맛을 주기 위해서 청양고추 2스푼 정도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다 이제 생강청 1스푼 가득 넣어주시고, 마늘도, 이건 마늘, 다진 마늘 2스푼 수북이 가득 넣어주세요. 이게 집집마다 드시는 식성에 따라서 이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가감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생강향을 더 좋아하시면 생강청을 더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파, 마늘도 또 좋아하시는 식성에 따라 더 넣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감자 전분 3스푼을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바락바락 치대 주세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은 바락바락 치대시기 전에, 이게 지금 간이 아까 저기 간장만으로 지금 간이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이렇게 찰기가 생겨서 서로 잘 어우러지도록 바락바락 치대서 준비를 하시는데요. 두부에다가 조금 간을 했고, 아까 고기에다가 밑간을 조금 한 간밖에 안 돼 있거든요.
원래 두부 자체가 약간 간간하기 때문에 따로 간을 더 하시지는 않아도 될 거예요. 고기에도 약간의 간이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찰기가 생길 때까지 바락바락 주물러서 치대 주세요. 찰기가 생길 때까지 바락바락 치대줍니다. 반죽을 치대면서 간을 봤더니 간이 조금 싱거워서 계란은 2개만 넣어줄게요. 계란 2개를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후춧가루를 조금 더 추가를 할 거예요. 그리고 간이 약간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맛소금을, 일단 맛소금을 조금 뿌린 상태에서 다시 반죽을 이렇게 치대 줄게요. 계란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이 반죽이 질퍽해지는 수가 있거든요. 적당량의 계란을 넣으시고 이렇게 계란에 점성이 있어서 이 반죽이 서로 잘 어우러지도록 해주니까 이렇게 준비한 반죽으로 이제 동그랑땡을 빚어 볼 텐데요. 이 동그랑땡은 이렇게 주먹으로 쥐시고 이렇게 동글동글 원하는 크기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잡아서 이렇게 크게 하시고 싶으면 크게 하셔도 되고, 본인이 원하시는 크기대로 이렇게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크게도 하실 수 있고 적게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동그랑땡을 빚어서 이렇게 보관을 해주세요. 밀가루를 조금 푼 접시에다가 이 모양을 잡아가며 이 밀가루를 살짝 묻혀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잡으셔서 밀가루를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만들어진 동그랑땡은 이렇게 집에서 드시고 남은 이런 우유팩 깨끗이 챙겨 두셨다가 이렇게 위에 종이 호일을 까시고 이렇게 만들어진 동그랑땡을 여기에다가 올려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밀가루를 조금씩 묻힌 동그랑땡을 이렇게 가지런히 종이 호일 위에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놓으셔가지고 또 이렇게 호일을 한번 이렇게 돌리고 또 이 위에다가 이렇게 놓아주세요. 이게 너무 높이 쌓으면 이게 모양이 또 형태가 흐트러질 수 있거든요. 이 상태로 종이 호일을 이렇게 자르시고 이걸 이제 냉동실에 얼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이 우유팩 채로 이렇게 올려서 냉동실에 얼려주면 이거 두고 두고 생각날 때마다 끄집어내서 녹여서 구워 드시면 이게 맛이 있거든요. 이렇게 만든 동그랑땡은 이렇게 종이 호일에다가 이렇게 딱 이쁘게 포장을 해서 냉동실에 얼려주세요. 이렇게 열이 오른 팬에 식용유를 조금 이렇게 두르시고요.
식용유 두른 팬에 이렇게 동글동글 모양을 내서 만들어준 이 동그랑땡을 계란물에다가 이렇게 한번 입히세요. 이렇게 계란물에 입힌 상태에서 동그랑땡을 이렇게 올려서 구워줍니다. 불은 약한 불에 해주세요. 중약불에서 하셔야 이게 동그랑땡이 타지 않고 잘 익어지니까. 예, 밀가루를 묻혀서 동글동글 빚어준 동그랑땡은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모양을 내서 이쁘게 익혀주세요. 너무 센 불에다가 이거를 익히면 이 동그랑땡 속에는 익지 않고 겉면이 탈 수 있으니까 중약불에 약한 불에서 이걸 익혀주셔야 합니다. 동그랑땡을 빚으실 때 너무 두껍지 않게, 그런다고 또 너무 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예, 적당한 두께로 동글동글 빚어주셔야 예, 이쁘게 구워지거든요. 이렇게 밀가루 풀이 예, 밀가루만 입혀서 계란물을 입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동그랑땡도 고기를 구울 때와 마찬가지로 자꾸 뒤집지 마시고 은근한 불에서 이렇게 뭉건히 익혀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이거 동그랑땡이 만약에 너무 두껍게 <clears throat> 빚어졌다면 이럴 때 뚜껑을 조금 닫아 주셔가지고 뜸을 들이면서 익혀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은근한 불에 약하게, 이 약한 불에서 뭉근히 익혀주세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동그랑땡이 또 한 접시 뚝딱 완성이 되었는데요. 중간에 만들어서 앞뒤로 밀가루 묻혀서 포장 잘해서 냉동실에 얼려뒀다가 나머지는 다른 때 필요할 때 쓰시고요. 이거 향긋하게 깻잎을 넣었더니 너무 동그랑땡이 향긋하게 맛이 있네요. 이렇게 맛있는 동그랑땡 만드셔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들 챙기시고요. 저는 구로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셔서 고맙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더욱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